오늘 말씀은 사랑이 있어야 잔치가 기쁨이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자리 잔치를 가든 어떤 잔치는 행복하고 기쁜 잔치가 있고요. 어떤 잔치는 좀 그렇지 않은 불편한 자리가 있게 되지요. 예를 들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결혼식이든 돌잔치든 무슨 뭐가 됐든 간에 그런 잔치에 가면 그냥 가서 마음껏 축하해주고 축복해주고 기뻐한대. 근데 어 이제 어쩔 수 없이 가는 거 있잖아요. 직장 상사가 괜히 청첩장 주면 가야 되고 뭐 이런 거 있지요. 그럴 때, 그럴 때는 그 잔치가 그리 즐겁지 않지요. 잔치에 참여하는 우리가 그 잔치를 즐기기 위해선 그 잔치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해야 그 잔치가 행복해집니다. 그 잔치의 주인공들이나 뭐 그렇게 그 사람들에 대한 애정이 있어야 그 잔치가 행복한 것이지, 애정이 없는 잔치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잃은 양의 비유, 되찾은 드라크마의 비유에 이어서 나오는 세 번째 비유인데, 잃은 것을 되찾는 비유를 예수님께서 세 개를 시리즈로 말씀하셨어요. 쉬지도 않고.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누구에게 말할 때, 야 이거 진짜야. 그래서 진짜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이렇게 반복해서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중요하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한 번만 얘기하지 않고 두세 번 반복해서 얘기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이 비유를 세 가지의 비유를 들어서 야 이게 어떤 의미인가 하며 말씀하셨다는 것이요. 근데 왜 이런 비유를 하셨을까? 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세리와 죄인들이 주님께 몰려옵니다. 그것을 보고 누가복음 십오 장 이 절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있는 곳에 같이 있었는데 세리와 죄인들이 오는 걸 보고, 아, 이 사람이 말이지 메시아면 이러지 않을 텐데 메시아가 아니니까 죄인들과 세리하고 같이 밥 먹지, 죄인들을 영접하는 거겠지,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한 것만이 아니라 수군거렸다는 거죠. 그 얘기를 예수님께서 들으셨어요. 그 얘기를 들으신 다음에 그에 대한 반박 혹은 그에 대한 해명 혹은 무엇이 진리인지를 말씀하시려고 세 개의 비유를 연속으로 말씀하신 거다 이겁니다. 이들의 비난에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자 하신 비유인데, 바리새인과 율법학자에 의하면, 아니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인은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인은 천국 가지 못합니다. 죄인은 하나님 나라에 함께 할 수가 없어요. 죄인은 이 땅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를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죄인이니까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완전하신 분이시라, 온전한 의가 되시는 분이시라 죄인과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바리새인 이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여기까지는 굉장히 잘 믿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간과했던 건 그 하나님께서 죄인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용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건 생각하지 않았단 말이죠. 용서가 하나님께는 용서가 없어요. 하나님은 징벌만 하시는 분이지 벌만 내리시는 분이지 용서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들이 말하는 거예요. 죄인과 세리와 함께 먹는 게 가능한가? 당신이 메시아라면 죄인과 세리와 같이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당신 메시아 아닌 거지. 이렇게 힐난했단 말이지요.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의 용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과 함께하지 않는 건 그래 맞다. 죄인은 하나님 나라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 그래 맞다. 그런데 하나님은 용서하는 하나님이다. 특히 예수님께 왔던 사람들, 세리와 죄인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세리는 당시에 뭐 죄인의 대명사였으니까 그렇다 치고, 죄인들 어떤 죄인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들 스스로 죄인이라 할 수도 있고 혹은 드러난 두드러진 죄인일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세리와 죄인들이 왜 주님께 왔을까요? 예를 들면 병을 앓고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께 온 이유는 너무나 분명하잖아요. 병이 낫기 위해서. 앞을 보지 못한 사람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외친 건 너무나 분명하잖아요. 앞을 봐야겠으니까. 중풍병 걸린 친구를 침대에 들고 지붕을 뚫고 내린 친구도 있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너무 분명하잖아, 너무 분명하잖아요. 얘가 나아야 되니까. 그런데 세리와 죄인은 왜 주님께 왔을까요? 그런 문제가 없는데 왜 주님께 왔을까? 예, 용서받기 위해서요. 성경에 그들이 용서받기 위해서 회개하며 왔다라는 구체적인 진술은 없습니다만 세리와 죄인이 왜 예수님께 왔을까? 왜 메시아 앞에 왔을까? 용서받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신 거예요. 이 세 가지 비유 가운데 가장 드라마틱한 비유가 탕자의 비유, 되찾은 아들의 비유입니다. 아들이 나갔는데 돌아왔단 말이죠. 돌아왔는데 환영했다는 얘기예요. 돌아왔는데 기뻐했다는 얘기고 돌아오기를 기다렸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생각을 언제나 뛰어넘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죄인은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들어갈 수 없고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는 것뿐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아니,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크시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갑니다. 유산을 상속받아 나갔고 모두 탕진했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다 여겨서 품꾼으로 살려고 아버지 집에 왔단 말이죠. 그런데 아버지가 뭐라고 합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보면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하며 반겨줬단 말이죠. 품꾼이 아닌 아들의 자리에 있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둘째 아들을 잃어버린 건 아니잖아요. 길을 가다가 둘째 아들의 손을 놓고 잃어버린 건 아니란 말이죠. 이산가족이 된 게 아니잖아요. 너무나 뻔하고 분명하게 둘째 아들이 스스로 뛰쳐나간 거예요. 자기가 집이 싫다고 해서 나간 거잖아요. 형하고 같이 사는 게 싫어서 나간 거고, 아버지의 권위 안에, 아버지의 권위 안에 눌려있는 게 싫었든 어떤 이유든 나갔단 말이죠. 그것도 자기 몫을 가지고 나갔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내가 잃어버렸다가 되찾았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가 싫어서 하나님을 뛰쳐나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같은 은혜와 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데 우리가 생각이 바뀌거나 혹은 우리가 순간순간 달라지거나 그래서 우리가 뛰쳐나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잃어버렸다 여기시고 찾기도 하시고 더러는 기다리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돌아오면 잔치를 벌이십니다. 축제 같은 삶이 펼쳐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로 돌이킬 때마다 축제가 벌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주님을 찾은 유일한 이유는 그들이 용서받기 위해서일 텐데 그들의 삶은요, 세리 돈 많았어요. 죄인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으나 살아가는데 문제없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그게 그들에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는 걸 깨달았어요. 돈이 있으면 뭐나 뭐합니까? 마음이 공허한데, 마음이 지옥 같은데 아무리 보여지는 게 있으면 뭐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살려고 주님께 왔고 올 때마다 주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시고 축제를 벌이게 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비유 가운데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이 말씀은요, 그때 왔던 죄인과 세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여기 이 자리에 있는 너희를 위하여 잔치가 벌어졌다. 너희는 버림받은 것이 아니다. 다시 아들의 지위가 회복된 이들이다. 그래, 나와 함께 천국 잔치에 참여하자. 나와 함께 이 기쁨을 누리자. 이것이 주님의 말씀이라 이거죠. 천국과 지옥은 공간적 분리의 개념이기도 하지만 이 땅에서 천국과 지옥이 서로 얽혀 있기도 합니다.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천국 같은 삶이 되기도 하고요, 지옥 같은 삶이 되기도 해요. 우리 모두가 같은 시간과 공간 안에 있는데 그 시간과 공간 안을 같이 살아가면서도 누구는 그곳이 천국 같고요, 누구는 지옥 같다 이거예요. 오늘 읽은 본문 속에 큰 아들은요, 잔치가 벌어졌는데 그 잔치가 지옥 같았어요.
사실 아들은 언제든 그 잔치에 들어갈 수 있잖아요. 아들이니까. 내 집인데 뭐. 손님이야 문을 두드리고 주인의 허락이 있어야 그 집안에 들어갑니다만 아들은요 그냥 들고 가면 되죠. 들어가면 되잖아요. 열고 들어가면. 아들이 잔치에 참여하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고요. 잔치 자리의 주인이 아들이기도 하잖아요. 우리 집에서 벌어진 잔치인데 뭐. 성경은 하나님 나라 잔치에 초청받은 사람들이 복되다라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구 절 보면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그 아들은 그 자체로 복이 있는 아들인 거예요. 아버지 집에서 잔치를 벌일 수 있었으니까 얼마나 행복해요. 그런데 잔치가 괴로웠다 이거예요. 오늘 이십팔 절을 보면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사람들이 웃고 떠들고 먹고 마시고 즐기는 모든 것이 괴로웠어요. 잔치가 지겨웠단 말이죠. 자신의 생각과 달라도 너무 다른 아버지의 처신이 마음에 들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 절 보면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 지 동생이라고도 얘기 안 해요. 이 아들, 아버지 아들이잖아요. 이 아들이 돌아오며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동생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괘씸했어요. 받아들일 수가 없었단 말이지요. 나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했는데 그저 자기의 삶을 허비하다 돌아온 아들을 위해서 잔치 벌이는 게 기분 나빴단 얘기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세리와 죄인들에게 야, 너네가 큰아들 같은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종교적인 열심은 있지만 타인에 대한 사랑이 없는 너희, 자신의 열심이 기준이 되어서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한 이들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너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자신처럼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이들에게만 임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꽉 차 있는 너희, 자신이 기준이 된 너희, 사람들을 판단하고 스스로 판결자가 된 너희, 너희가 큰아들 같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사람은 이래서 안 되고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런 게 문제고 저런 게 문제고 그게 문제고 저게 문제고 다 좋은데 이게 문제야 라고 하기도 하고요. 다 나쁜데 그것도 나빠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아니, 적어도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 라고 말하면 자기가 세운드린 기준이 있단 말이죠. 적어도라는 말. 이 말처럼 무서운 말이 없어요. 그 적어도가 늘 한결같지 않거든요, 우리가.
이 적어도가 매번 바뀌어요. 그런데 그 스스로는 안 바뀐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적어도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하는 사이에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힐난하고요. 그래 다른 사람을 내쫓기도 하고요. 다른 사람과 함께 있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남을 비판하는 것도 문제인데 더 큰 문제는요, 비판하기 때문에 비판하고 비난하고 힐난하면서 정작 자기도 잔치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큰아들처럼. 둘째 아들을 위해서 잔치가 벌어졌는데 그게 너무나 마음에 안 들었단 말이죠. 아니, 이런 정도의 아들이라면 혼내야지. 아버지 뭐 하는 겁니까? 기분 나빴어요. 근데 기분 나쁘다 보니까, 그렇게 판단하다 보니까 여기는 잔치가 벌어졌는데 이 집안에서는 잔치가 벌어져서 살찐 송아지 잡고, 예, 아마 굉장히 행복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잔치가 벌어졌는데 자기도 주인인데 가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자기 생각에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기준으로 판단하니까 정작 자기에게도, 예, 주신 그 잔치를, 정작 자기에게도 허락된 그 잔치를 참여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의 어떤 것을 두고 기준을 세울 수는 있으나, 예, 내가 기준을 세워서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나는 판단자가 아니에요. 나는 심판자가 아닙니다. 그러니 판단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판단하면 진짜 문제는 내가 그 잔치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판단해서 같이 있기 싫은 사람이 그 자리에 있어봐요. 가고 싶은가? 그 자리가 아무리 행복해도 가기 싫을 거 아니에요. 아무리 좋은 것이 있다고 해도 가기 싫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사냐 이거예요. 하나님께 주신 잔치인데. 내가 스스로 판단해서 내가 스스로 생각해서 나 스스로도 가둬놓는 그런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하고 처음에는 여러분이 많이 제 방에 오셨어요. 수시로 평일에도 목사님 계세요? 하고 오고 밥도 사주고. <laughs> 근데 그때 말이죠. 예. 그때 이제 황은총 선교사님, 목사님 있었잖아요. 그때 전사님으로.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전사님도 있었는데 그때는 말이죠. 아, 여러분들이 제 방에 먼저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전사님 방에 갔어요. 그때는 말이에요. 근데 이찬희 전사님이 온 다음엔 여러분이 이찬희 전사님 방에 먼저 가고 내 방에 오지도 않고 가요. 어제는 이제 오늘 식사를 위해서 막 이렇게 전도 붙이고 막 이런 거 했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들은 얘기 가운데 하나는 이찬희 전사가 동태전 먹고 싶다고 해서 동태전 하셨다면서요.
그럼 제가 서운할까요? 안 서운할까요? <laughs> 아, 저는 근데 너무 좋았습니다. 교회는 모든 사역자는 다 사역자거든요. 부사역자라 할지라도. 우리에겐 부목사님이 안 계십니다만, 네. 목사님은 다 목사님이고 전사님은 다 전사님이고 다 사역자지. 그래서 여러분이 이창 전사한테 잘하는 게 굉장히 행복해요, 저한테. 네. 만약에 여러분이 저에게만 잘하고 전사님에게만, 전사님에게는 별로 전도사님으로도 부르지 않고 뭐 더러 막 반말하고 뭐 이랬어 뭐 저랬어 막 이러고 그러면 그럼 제 마음이 굉장히 속상할 거예요. 왜냐면 교회는 이른바 어쨌든 사역자 영적 지도자로 인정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영적 지도자로 인정하는 그 태도와 시선이 바뀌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내가 돈 줘서 쓰는 사람이 돼요. 그때부터는 그냥 일꾼이 되는 거예요. 전사님이 아니라. 지금 제가 전사님 이렇게 얘기하지만 더 그러면 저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례비를 줘서 생활하게 하는 삯꾼, 삯을 주는 목자가 되는 거겠지요. 그럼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의 영혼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사님한테 잘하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전엔 안 그랬거든요. 이게 여러분의 신앙이 성숙해서일 수도 있고 전사님이 잘해서일 수도 있겠으나 변함없기를 기도합니다. 앞으로도 전사님 방 가셔요. 큰아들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자기 동생이 돌아와서 자기 동생에게 잘해주면 그럼 행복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아들의 지위가 인정받게 되면 아버지가 아들, 집 나간 아들 혹은 그 집에 있었던 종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아유 저거 다 탕진하고 온 놈, 이런저런 얘기가 있을 텐데, 그런데 아버지는요 그 아들의 지위를 회복시켜줬단 말이죠. 함부로 대하지 못하도록. 그러면 자기도 그렇게 되는 거니까 얼마나 좋아요. 행복해야 할 텐데 싫었단 말이에요. 왜요? 그가 정작 큰 아들이 품꾼처럼 일꾼처럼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들인데도.
오늘 이십구 절 말씀 보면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이 말을 보세요. 이게 아들이 할 말이냐 이거예요. 아들은요, 그 집에 있는 게 다 자기 거잖아요. 왜 염소 새끼, 아버지 염소 새끼 좀 내주세요 이렇게 안 하고 자기가 잡아도 되잖아요. 아들인데. 제가 최근에 들었던 말 중에 제일 재밌었던 말은, 예, 어느 딸이 자기 집안에 있는 명품 가방을 엄마 건데 당근에 이만 원에 팔았대요. 그러고 나서 엄마 안 쓰니까 안 쓰니까 뭐 그랬더니 엄마한테 혼나긴 했지만 그럴 수 있는 권한이 딸과 아들에게 있는 거잖아요. 집안에 있으니까. 그런데 큰아들이 언제든 자기 마음대로 양을 잡든 소를 잡든 염소를 잡든 다 할 수 있어요. 자기 거니까. 자기 집이니까. 마음대로 해도 되잖아요. 여러분 집에서 있는데 여러분 누구를 불러다가 내 집안에 있는 거 막 먹일 수 있잖아요. 그게 가족이에요. 가족의 권한, 특권. 근데 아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큰아들이. 왜 내게는 염소 한 마리 안 내주셨습니까? 자기 스스로 품꾼으로 낮췄단 말이에요. 자기가 품꾼으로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나갔던 집 나가던 둘째 아들이 와서 아들이 되는 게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나는 계속 일만 하는데 저거는 그렇지 않은데 말이지요. 큰아들은 아들이었는데 품꾼처럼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예요. 일꾼이 아니라 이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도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헌신하는 거지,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겠지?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받겠지? 내가 열심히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더 해주시겠지? 아니요, 그거와 관계없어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다만 우리가 원하는 바가 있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지, 하나님께 무언가 더 큰 걸 얻기 위해서 헌신하는 게 아니라 이거예요. 그렇게 하는 삶은 일꾼처럼 사는 삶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만큼 작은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떠하든 먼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품꾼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자녀입니다. 주님의 비유는 되찾은 둘째 아들 같은 죄인도 늘 함께 있던 큰 아들도 모두가 다 한 집에서 같은 축제와 잔치, 같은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고자 하는 초청의 메시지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을 꾸짖으시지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을 내치시는 게 아니란 말이지요. 너네 그러니까 안 돼 하시는 게 아니라, 야, 너네도 이런 마음을 품으면 좋겠는데, 너네도 아버지의 마음을 품으면 좋겠는데, 너네가 먼저 하나님 말씀 안에서 너네 모든 걸 가지고 있잖아. 그러니 좀 넉넉한 마음이면 좋겠는데, 그런 마음으로 대하라는 초청의 메시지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에 오는 모든 분들을 그렇게 맞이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모든 것을 뛰어넘으십니다. 우리의 모든 조건과 한계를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의 모든 죄악보다 큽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절망보다 큽니다. 우리의 모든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큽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그 사랑에 잠겨 있으니 나도 그 사랑으로 그 잔치에 참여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길 바랍니다. 잔치예요. 사랑이 없으면 기쁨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 잔치는 사랑으로 기쁨을 더하는 잔치의 자리입니다. 사랑이 있어야만 그 잔치가 기쁨의 자리가 됩니다. 여러분, 더 큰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하나님 나라 잔치를 기쁨으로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하나님의 구원 안에서 주님 나라의 잔치의 주인이 된 우리, 그 잔치를 사랑으로 참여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으로 우리 삶을 채우고 사랑으로 내 마음을 채워서 하나님의 눈으로 사람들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있는 곳곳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곳곳마다 잔치가 되게 하시고 축제가 되게 하시고 기쁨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한 성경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니 그 사랑 안에 안겨 우리 또한 그 사랑에 물들어 그 사랑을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